안녕하세요. 순천 광양 부동산 채널 부동산 차차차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배터리 가장 싸게 교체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이제 겨울이 되니까 배터리가 좀 한 번씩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체할 때가 됐구나 생각을 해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인 거 다 아시죠? 배터리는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 겨울철에 특히 많이 좀 성능이 저하가 되니까 곤란한 일 겪기 전에 미리미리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카센터 가서 교체를 하려면 보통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제는 제일 싸게 교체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오셔가지고 배터리 명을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기존의 배터리랑 똑같은 거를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비 오구공사이 검색을 했으면 이렇게 쭉 나오죠. 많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제일 싼 거 사시면 돼요. 저는 여기서 자, 로켓 자동차 배터리 육만 팔천팔백팔십 원 이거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자동차 배터리 로켓 지비 오구공사이 구십짜리고요. 폐전지 반납 조건 맞습니다. 이 제품 똑같은 제품이고요. 육만 팔천팔백팔십 원이에요. 여기서 배송비가 만 원이 별도로 청구가 됩니다. 그래서 배송비 포함해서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 저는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터리가 배송이 돼요. 교체할 수 있는 연장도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T렌치, T렌치라고도 하고 T스패너라고도 하죠. 이거는 일반 스패너, 그리고 장갑까지 들어 있습니다. 이걸로 직접 교체를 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거를 구매를 하셔야 되냐면 보통 다 써 있어요. 여기는 보셔야 될 게 구십, 팔십, 육십, 사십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거는 배터리 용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구십짜리 배터리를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그 잘 모르시겠다 싶으면 그냥 기존에 써 있는 거 똑같은 걸로 주문하세요. 그래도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배터리에는 마이너스 단자와 빨간색 플러스 단자가 있어요. 먼저 이거를 탈거를 하셔야 되는데 먼저 마이너스 단자 먼저 탈거를 해줍니다. 마이너스 단자는 같이 동봉된 스패너를 이용해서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거를 절대 다 푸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볼트 잊어버리면 못 찾아요. 일로 들어가면. 그래서 적당히만 돌려주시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있죠. 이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것도 역시 다 풀어주시면 안 되고 적당히 풀어주시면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 단자 다 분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밑에 보시면 배터리를 고정해주는 볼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같이 동봉된 T, T스패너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거는 다 풀어주세요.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이거 한쪽에 잘 놔두시고 이제는 배터리를 드러내시면 됩니다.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으아! 저는 한 손으로 하지만 으차, 여성분들은 꼭 두 손으로 허리 안 다치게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제품을 꺼내줍니다. 먼저 새 거 맞는지 정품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안에 보시면 보증서가 있습니다. 챙겨 놓으시고 새 거 맞습니다. 정품도 맞고요. 그러면 꺼내 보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구십짜리 똑같은 제품이에요. 똑같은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이제 올려볼게요. 기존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이제 그 풀렀던 순서의 역순으로 조여주시면 되죠. 먼저 여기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을 먼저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먼저 고정 단자, 이거는 아주 꽉 조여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배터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 배터리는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차체랑 분리돼서 따로 흔들리면 안 되니까 꽉 조여 주셔야 돼요. 이거는 아, 꽉 조였습니다. 흔들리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괜찮습니다. 그러면 아까 역순으로 이번엔 플러스 먼저, 플러스 먼저 장착을 해주시고요. 이번엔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놔주시고 이번엔 마이너스 꽉 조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를 설명을 못 드렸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마개가 있어요. 이게 가스 구멍인데 막아놨거든요. 요렇게 요거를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요렇게 고무 바킹으로 막혀 있을 수도 있고 뭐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꼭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 마이너스 먼저 분리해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스 마개 꼭 제거하셔야 됩니다.
일단 불이 들어오면 잘 된 거예요. 시동도 아주 잘 걸립니다. 이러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 폐건전지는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집 앞에 놔두면 기사님이 가지러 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품하는 조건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저희 배터리 교체하면 보통 십만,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샵에 가서 하려면. 근데 저는 지금 이거 배송비 포함해서 팔만 원에 샀거든요. 팔만 원이면 거의 반값, 거의 반값에 가깝게 해서 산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소모품이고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교체를 해 주셔야 되니까 이거 정말 힘들지 않거든요. 이거 푸는 거, 푸는 것만 할 줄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여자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비용도 좀 아끼고 절감하고 하면 스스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이너스 먼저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플러스 먼저 분리하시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가 차 전체에 지금 전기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 전기를 먼저 차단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먼저 꼭 분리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꽉 조여, 조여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러면 설치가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차차차였습니다.